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은 YL 부저 결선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공개번호 5번에 YL과 부저 공통 12번에 묶었는데요. 12번, 13번입니다. 자, 여기에 보면 전선이 두 개죠. 실제로 여기로 컨트롤 박스에도 두 선만 들어갔죠. 근데 이 YL과 부저가 공통으로 YL 램프가 작동되었을 때 부저가 같이 동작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컨트롤 판넬 이쪽에서 들어온 전선은 두 선입니다. 실제로 이렇게 두 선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 부저와 YL의 전선을 한 가닥 한 가닥을 공통으로 잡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단자의 부저 쪽의 전선과 단자와 YL의 단자 한 군데를 다시 공통으로 묶습니다. 이 전선, 그 다음에 여기서 12, 13번에서 온 전선 두 가닥을 이 선에 묶으면 됩니다. 이거는 위아래가 바뀌어도 문제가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 공개번호 5번 YL 부저 공통 잡는 방법이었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